그건 좀. 아무튼 이렇게 카드 깡이 완료되었습니다. 난 해둥이가 고통받을 때가 제일 좋아. 그게 최고야. 짜릿하거든. 반응이 너무 재밌어.
히나님의 포켓몬이 되고 싶어요.
아니요 아니요. 그건 아무래도 무리죠. 저는 강한 애들만 좋아해가지고.
나도 히나한테 맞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.
아니요 아니요. 안 때릴 거예요.
전생에 레시라무였는데 받아주냐.
아니요 아니요. 전생은 소용없어요. 지금이 중요하죠. 전생에 왕이었다 막, 막 이런 거 다 의미 없어요. 전생에 왕이었으면 어쩔 건데 지금 왕 아니잖아. 어 전생에 레시라무 어쩔 거라. 지금 아니잖아.
난 전생에 나남친이었는데.
아 네. 그렇군요. 난 전생에 그거였으면 좋겠어. 그 호랑이. 호랑이 좋아. 호랑이 간지나잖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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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 고릴라였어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내가 고릴라면 너는, 내가 고릴라면 너는 러브버그.
내가 봤음 이인이요. 아무래도 전생은 호날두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아무래. <laughs> 내가 호나두면 넌 메시.
호랑이보다는 개죠, 아무래도.
너는 하마야.
나 머리에 왕자는 몰.
해둥이 전생 하마.
하마가 호랑이 이김 시옥기역.
그건 맞긴 해. 하마는 극악무도하긴 함. 근데 못생겼잖아. 호랑이는 귀엽고.
못생긴 건 지금도 똑같아. 오히려 센 하마가 이득이죠?
아, 야, 너 발상의 전환은 되게, 너 되게 자유자재로 되게 유쾌하게 할 수 있구나. 본받아야겠다. 오케이. 해둥이한테 본받을 점 하나 배웠어.
민화 보니까 그 시절 호랑이는.